자, 우리 인강드림의 자랑입니다. 매일 정리노트. 자, 오엑스 문제. 여러분들 수업했던 부분에 대한 복습이기도 하고 또 늦게 시작하는 분들은 이 부분부터 잘 보시면 예습이 될 겁니다. 매번 뭐 이야기하는 이야기지만 이 자료를 잘 모아서 관리하시면 시험 치러 가는 당일, 즉 본고사 치는 날 한 보따리 공부할 거 들고 가지 마시고 중개사법은 지금 나가는 매일 정리 노트만이라도 잘 모아서 많이 메모를 하시기, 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들로만 엮어져 있습니다. 자, 일 번 갑니다. 계약은 방식을 요하지 아니하므로 개공사가 중개를 완성하면, 중개를 완성한다는 것은 계약을 체결하면 그 말이에요. 개공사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다. 저 방식이나 형식, 결과 등을 요구하지 않는 계약 자유의 원칙이 적용되니까 거래계약서는 작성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 X다 그 말이에요. 반드시 우리 중개사법에서는 계약서를 작성하여야 한다라고 돼 있고, 개업 공인중개사는 이 계약서 관련되는 단원을 위반하게 되면 유월 이하의 업무 정지 사유입니다. 반드시 작성해야 됩니다. 자, 이 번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는 계약의 조건이나 기한이 있는 경우에는 조건과 기한, 그리고 계약일자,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등을 반드시 기재해야 된다. 우리는 이를 거래계약서의 필수 기재라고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정리할 때 거래계약서는 법정 서식은 없다. 그렇지만 필수 기재사항은 있고, 필수 기재사항은 건물의 인권은 거기 있는데 거기가 개, 조, 부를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고, 특히 원래는 여섯 가지였는데 세 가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계약일자, 조건과 기한, 확인설명서, 교부일자는 시험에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조건과 기한, 그리고 계약일자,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개, 조, 부는 반드시 기재되어야 한다. 아주 시험에 잘 나오니까 필수 기재사항 익히셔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개공사는 일방을 대리하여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다. 맞다. 그죠? 일방 대리는 오늘 이 문제에서도 한 번 더 만나겠지만 일방 대리는 금지행위가 아니죠. 작성할 수 있다. 오. 사 번 의뢰인 A가 택지에 대한 매도를 개공사 갑에게 중개 의뢰한 경우 개공사 을은, 을은 갑의 중개로 A 소유 택지를 매수한 것은 금지행위가 아니다. 그렇죠. 왜 그런가 하면 계약서는 거래계약서 등을 작성할 때 개공사는 의뢰인하고 거래하면 직접 거래 금지행위입니다. 그런데 다른 개공사의 의뢰에 의해서 거래하는 것은 계약 위반이 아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여러분들은 정리하실 때, 아, 개공사는 의뢰인과 거래하면 금지행위다. 그런데 다른 개공사의 중개로 거래하는 것은 금지가 아니다를 익히셔야 되는 금지행위의 내용이었죠.
자, 이제 오 번부터입니다. 오 번. 개공사 갑은 A 대리인 B로부터 택지를 매도하여 달라는 의뢰를 받고 개공사 을과 공동으로 그 택지를 매수하는 것은 금지행위다. 자, 개공사 을하고 그 물건을 자기가 직접 샀다 그랬죠. 그래서 개공사는 의뢰인과 거래하면 금지행위에 해당합니다. 오. 여섯 번째 판례도 굉장히 중요했죠. 전매 차익을 노려 계약금만 걸어놓고 중간 생략 등기의 방법으로 토지를 단기 전매하려는 의뢰인 A로부터 중개 의뢰를 받은 개공사 갑이 전매를 중개하였으나 A가 전매 차익을 얻지 못했다면 금지행위를 구성한다. 즉 전매 차익 남지 않았더라도 금지행위를 구성한다라는 아주 유명한 판례. 남아야만 금지행위가 아니고 전매 차익을 노리고 거래하여 차익이 발생하지 않더라도 금지행위로 보겠다는 취지입니다. 중요한 판례죠. 칠 번. 자, 개공사 갑은 주택법에 의한 국민주택사업 주체가 건설 공급한 국민주택의 입주권을 소유한 의뢰인 A로부터 매각 의뢰를 받고 전매가 금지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수 의뢰인 B에게 알선하여 주고 법정 보수만 받았더라도 금지행위다. 당연하죠. 국민주택사업의 주체가 거쳐야 자, 입주권 등을 거래할 수 없다라고 정해진 것을 법정 보수만 받고 거래했다. 법정 보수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거래 자체가 위반이다. 금지행위라는 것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정서 등의 금지행위고 적발되면 삼 년 징역 삼천만 원 벌금에 해당되는 사유입니다. 팔 번 개공사 갑은 의뢰인을 대리하여 중도금 잔금을 받았다면 금지행위는 아니다. 이 중도금 잔금을 우리는 계약의 이행이라 부릅니다. 계약의 이행은 당사자들의 의뢰에 의해서 진행되는 거니까 금지행위가 아니다. 맞다. 그래서 금지행위가 아닌 개념도 익혀보시는 시간. 자, 구 번 남았습니다. 구 번. 어, 이거 넘구나. 자, 구 번. 개공사 A는 자신이 소유한 가평의 전원주택과 청량리에 소유한 주택 한 동을 자신의 중개사무소에서 매수인 을에게 매각하여 C에게 매각하여 강남의 고급주택을 매입하였다면 직접 거래에 해당한다. 당연히죠. 의뢰인과 거래하는 것은 금지행위에 해당한다라는 취지죠. 그럼 가볍게 보시면 되고. 자, 십 번 마무리 문제입니다. 개공사 A는 의뢰인 B와 C 간의 매매계약을 중개함에 있어서 B가 갑자기 출장 중이어서 B의 위임을 받고 의뢰인 C와 매매계약을 체결했다면 금지행위다. X. 여러분 잘 보시면 누구를 대리했다고요? 의뢰인 C와 매매계약 체결하였다. 한쪽만 대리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 부릅니까? 일방 대리는 금지가 아니다. 그죠?
쌍방대리를 금지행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 공부할 때 이런 이야기도 했죠. 금지행위는 제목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그 금을 받고 매매에 협조하면 일 년에 천이고 지금 나오고 있죠. 증서를 직접거래 쌍방대리 투기를 조장하면 삼 년에 삼천이니까 일방대리는 할 수 있는 행위 한쪽만 대리했다. 그래서 답은 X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일 정리노트 열 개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의 건성을 기원합니다. 다음 주 뵙겠습니다.